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갈 데가 좀 있어서 돛을 펴고 나가자! 어, 들어오쇼. 아따, 안, 음, 움직여라. 아따, 오늘 바람 안 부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바람이 안 불어? <clears throat> 어젠, 어제는 그렇게 바람 잘만 불더만. 이럴 때 필요한 건 노젓기. 아니, 왜 바람이 안 불어? 아, 이걸 안 했구나. 아, 루아. 야야야, 그만 가라, 그만 가라. 저는 오늘 은둔자의 섬으로 갈 겁니다. 네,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제발, 움직여. 지금, 지금 제가 멀리까지 왔어요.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일단 은둔자의 섬까지는 가야겠어. 드리프트 지리고요. 아니구나. 드리프트 좋고요. 다시 도, 돛을 바꿔서 이렇게 돌려주면, 아, 딱이야. 혼자서 항해를 하고 있는 외로운 선장. 위그프리드는 들어왔는데 할머니가 안 들어왔네? 어떻게 된 걸까? 과연 이게 어떻게 된 걸까? 할머니는 어디 갔을까? 아, 아.
아, 아니야, 이쪽이 아니야, 이쪽이야. 안돼, 조타수를 너무 돌렸다. 안돼! 배가 거꾸로 간다. 아씨, 어디 가는 거야, 나. 내가 언제 당신을 버렸어? 당신이 어제 안 온 것뿐이지. 근데 이게 왜 더 방향을 안 트냐? 아, 왜 안 틀어, 이씨. 그렇지. 이제 근데 솔직히 무사 아직은 그렇게 막 그렇게 막 침울하진 않을 정도네. 이제 여기에 운전자 섬이 표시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둡구만. 음. 아, 그래요? 일단 운전자의 섬부터 도착을 한 다음에 그 새 근처니까 거기로 가면 되겠지 뭐. 안 돼! 그렇지. 근데 살짝 옆으로 틀어서 그 할머니 언제 오쇼? 아니, 뭐 하는데 할머니가 안 와? 아따, 이것도 뭐냐? 인면어냐 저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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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이. 안 돼! 안 돼, 배가 엉뚱한 곳으로 간다! 어딨어? 테이프 없어.
이건. 네! 아니, 이런. 아이템 태울까? 어차피 이제 쓸모도 없어, 이것들. 어차피 죽을 거 다 같이 죽자! 네, 얻어놨어요. 솔직히 여기서 항해를 시작한, 여기로 항해를 시작을 한 거는 좀 나쁜 의미였어. 미리 은둔자에서 가면 화투불 있으려나. 아, 이거 참. 아니, 테사님은 또, 어, 이거, 어, 길 안 터놓은 거야, 이거? 아, 아니, 왜 굳이 왜 배를 나무 배로 해? 아, 뭐 같이 가요, 못 가요. 어차피 죽었어, 나. 어차피 배 만들 비용으로 엄- 어, 배 만들 거 엄청 해놨는데. 배는 뚫리지, 테이프는 없지. 제비님 안녕하세요. 여기 비팔로들 많네. 가는 김에 운전자에 거 가볼까? 일단 맵은 뚫려놓긴 했는데 지들끼리 싸우네, 캐쿤이랑. 어차피 아이템도 다 썼겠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 난. 은둔자의 섬. 여기 근처라고, 여기 저쪽으로 좀만 더 가면 있는데. 가봅시다. 좀만 더 가면 있네. 비 내리네. 과연. 아, 우리 기상예측기 그것도 필요하겠다. 미리 기상예측하고 할 수 있는. 거 들어올 사람 빨리 들어와요. 어, 그 말 많이 하던 그, 어디 갔어? 그 묘 어디 갔어, 묘. 그분 데려와. 아, 데려와? 그렇게 대화 많이 해놓고는 안 와? 결투라니, 결투라니. 여기가 은둔자의 섬인가? 어, 여기 있네. 할머니 아직도 네가 내 병을 훔치고 있었구나 라고 하네.
일단은 집으로 가자. 어디에 화투표 설치해놨지? 어, 딱 베이스 캠프가 있었는데 근처에. 은둔자의 성을 알았을 때는 바로 이동을 할걸. 근데 솔직히 <laughs> 세사님이 이거 한 줄로 세워놔가지고 이걸 삥 돌아서 갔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이 게임은 세 시간 플, 세 시간만 플레이할 겁니다. 하다가 딴 게임도 해야지. 일단 큰일 나. 아니, 할머니는 안 오고. 응? 위그프리드만 왔어? 아니, 민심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니, 얘네들이 내가 올 줄 알고 여기 서 있었던 거야? 진짜. 지금 오아시스는 봄 마지막 날에 준비하면 돼요. 마지막 날 밤에 베이스 캠프 치고 낚시하고 있으면 돼. 그러다 이제 청사진 얻으면 배우고 하면 되는 거지. 나도 이, 지금 뭘 쳐요? 아, 베이스 캠프? 쳐놓으면 좋지. 나도 이제 캐릭터를 바꿀까? 그 천상 그거는 냅둬요. 그거는 그대로 냅둬서 아이템 사용하는 거니까. 그건, 그것도 필요 없는 거예요. 아이템 섞는다. 할머니 들어와 빨리. 할머니 그 아이템 섞장소 빨리 들어와요. 씨앗도 섞는다. 아, 왜 자꾸 먹는데 나는. 나 하운드 소린데? 도망가야겠다.
일단은 요 지상 위에 있는 몬스터들을 다 처리한 다음에 다음은 지하에 있는 몬스터들 다, 차, 다 잡을 거야. 전쟁이구나. 어? 잠깐만. 그러면은 이 두 마리, 이거 두 마리지? 이 두 마리 우리 비팔로 아니야? 분명 여기 비팔로 없었는데? 자, 비팔로가 지는데? 야, 비팔로 진다. 루루님 안 돼. 아직 들어오면 안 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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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다 처먹는다, 또. 모기 또 다 처먹는다. 모두 집에서 도망쳐. 와, 근데 비팔로가 죽는 건 진짜 상상도 못했다. 언제나 이길 수 있었던 게 비팔로였는데. 네, 성벽 부수진 않았겠지? 아이고, 결국엔 가셨구만. 우리 강한 애가 필요해. 먹인다는 생각 말고 다른 데에다 맡깁시다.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 근데 할머니 올 때 튀었냐? <laughs> 할머니 텔포 탔어. 아니요. 주석기는 너무 돌이 너무 비싸. 주석기가 어, 돌이 어, 열다섯 개나 든다고. 그거를 조금 줄여줄 수 있는 그런 모랑무지 있으면은 뭐 괜찮긴 하겠는데. 어, 할머니는 곧 벙어리 됐어. 할머니가 벙어리가 되셨구만. 잠깐만, 삼백짜리가 뭔가 보이는데? 할머니 때문인가? 뭐 아침까지 버티죠, 그걸로.
거, 근데, 어, 이쪽으로 온다고? 아, 시작부터 뭐, 이, 뭐 이리 소란인지 원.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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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한테 와라, 나한테 와라. 글로머 죽는다, 글로머 죽는다. 아따, 시작부터 이게 뭐야, 뭔지, 뭔 일이냐, 이게. 음. 맡기기 때문에 딱 한 것뿐이야. 요 근처에 있을 텐데. 요 근처 어디에 있을 텐데. 아, 와, 몸거인 왔네? 집 근처에. 잘 보면 내 생각 비팔로들은 저 다 처먹고 그냥 감겨. 저 소금, 소금 먹어. 소금 먹고 감겨, 저거. 나도 이참에 위노나에서 딴 걸로 바꿔볼까? 아이템들은 회수해야 되고. 내 전 몸에 이백, 이백십일 개의 가지가 있었구나. 죽었던 곳에 이런 물건들이 있었다니. 어, <laughs> 할머니는 모자 어디 갔어?
그 위그프리드 모자도 있으면서 왜, 아, 싸우질 않으셨지? 할머니한테 위그프리드 모자 있는데. 어디 봅세. 남은 씨앗 세 개. 저, 저, 칠면조, 저 칠면조 저거. 씨앗 다 먹는 거 아니요? 저거? 음. 어디 보자. 뭐 필요한 게 있나? 가마고글도 필요하고, 플리도 많은. 뭐 상자 안에 하나 있을 거예요. 음, 나만, 나만 저분 목소리 안 들려? 마이크를 꺼놓은 거야 하긴 하는데. 어디 보자. 자, 레오쿠는 왜 안 오지? 뭐야, 아! 기다려봐. 아, 내 무기 거기 있지, 참. 아주 그냥 가지가지 하는구나. 어디 보자. 난, 그, 뭐지? 여기에는 들어있는 사람들은 많은데 왜 다들 안 오는 거야? 어이가 없어서. 뭐, 이번에 하운드 지났다 쳐.
아, 다음 컨텐츠로는 하드코어하게 갈까? 음. 다음 컨텐츠는 어떻게 해야 할까나. 우리 그 청소하던 분들 다 어디 갔어? 어허, 꺼지지 못할까? 없어졌네. 어디 보자. 야, 뭐 필요하냐? 아, 가방을 두고 갈 걸 그랬나? 일단, 굉장히 할 일이 많아졌어. 음흠. 할 일이 너무 많아졌어. 아, 크리스마스엔 칠면조지. 근데 먹은 적이 없어. 음, 어, 잘 자랐네. 어디 캐볼까? 음, 이 정도면 대리석 갑옷도 입을 수 있겠어. 음, 음. 씨앗 세 개가 나왔으니까 세 개 다 씨앗으로 만들고. 엥? 하나가 안 만들어졌다. 짠짠짠. 짜르짠짠짠.
금 구할 방법 있지? 여기 배, 배 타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 쪽, 여기 사막 지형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캐오면 돼요. 고기를 바쳐라. 근데 돼지왕이 돼지를 먹어? 돼지가 돼지를 먹네. 한 명한테 콜을 보내긴 했는데 안 오네. 오른쪽? 오른쪽에 비팔로 많아서? 하... 아, 사냥개가 있어? 어디 보자. 요놈들은 왜 남의 집에 와가지고 난리요? 옳지. 아, 근데 베이스 캠프를 쳐러 가야 되나? 베이스 캠프라. 아, 돌이 필요한데 돌이 집에 없을 것 같은데. 어디 보자. 돌이 없네. 돌 캐러 저기 갔다 와야겠는데? 사막 지형을 좀. 뭐, 최대한도로 챙길 것만 챙기고 갔다 오지 뭐. 어디 보자. 요것 좀 누르면 된다네. 짠짠짠짠짠짠. 뭐, 루루님은 뭐, 바꾸실 캐릭터 있습니까? 어이구. 이거 맛있는, 어, 풀고기가 나왔네. 오케이, 한 명 러브콜은 거절당했고. 음. 배가 고파도 하는 수 없지. 와, 싸, 이거 썩은 닭이 왜 이렇게 많냐? 이거 펭귄 중이었나, 여기? 야, 화약 많이 만들겠다, 야.
마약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음, 필요가 없고. 자, 나는 이제 돌 캐러 가야겠다. 왜요? 네. 일단, 이따 말씀드렸잖아요. 거, 개구리 비 내릴 때까지 참으쇼. 그거. 개구리들이 알아서 처리해줄 테니까. 거, 그건 개구리 비가 알아서 처리해줄 거예요. 그러길 빌어야지. 음, 음, 음. 나 여기 또 자고 있네. 우리는 항상 음식이 차올랐던 적이 없었어. 다 상해서. 아, 냉동고 모드 한번 찾아봐야겠다. 그래야 음식 상하지도 않고 있지. 베이스캠.